네, 안녕하세요. 청소장비 전문 영선크린테크입니다. 오늘은 또 예, 고객님께서 소형 청소장비를 한번 또 리뷰를 해달라고 하셔가지고 요 이제 식당이나 커피숍, 좀 작은 매장들, 뭐 병원, 복도 그럴 때 청소하실 때 편하게끔 청소 장비가 요런 주위에 보시면은 부피가 좀 큰 것들 있죠. 이렇게 보시면은 저희 청소 장비들, 이거는 바로 밀대 대용으로 쓸 수 있기 때문에 큰 장비나 아무래도 끌고 오고 하는 게 불편할 수도 있대서 소형 장비를 한번 리뷰를 해달라고 해서 요렇게 한번 또 작은 소형 장비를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품은 보행식에서도 조금 소형급입니다. 한번 가까이 오시죠. 제품은 모델명은 레칸이라는 제품이고요. 앞에 보시면 여기 폐수통, 뒤에 보시면 정수통. 정수는 4리터 정도 들어가고 폐수는 받을 수 있는 용량은 5리터. 당연히 폐수가 좀 더 커야겠죠. 방식은 사람이 밀고 당기면서 360도로 돌고 작동을 하는 겁니다. 배터리 타입으로서 리튬 배터리입니다. 어떻게 작동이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동이 아주 편합니다. 이렇게 이제 이동도 하고 반짝반짝거리죠. <laughs> 밀대질 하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밀대질이 어찌 보면 너무 힘들잖아요. 아침에 뭐 매장에 출근하셔가지고 오픈 준비를 한다든지 아니면 업무를 마치고 마지막에 마감할 때 이제 청소를 하시고 가는데 밀대질 너무 힘듭니다. 그럼 빨고 왔다 갔다 하기도 힘들고 밀대질 잘못하면 그 때들을 온 매장에 더 어찌 보면 더 묻히는 현상이 있기 때문에 지금은 아주 편안하게 청소를 할 수 있습니다. 한번 어떤 방식으로 청소가 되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장비가 컴팩트합니다. 요 가까이 보시면 디스플레이를 한번 보시면 아주 편안하게 되어 있습니다. 작동 방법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On off 스위치가 있고, vacuum, 이제 물기를 빨아들이는 거, 그리고 오물을 청소해주는 브러쉬, 물 나오게 하는 거 한번 청소를 보여드리겠습니다. On을 켜시고 흡입 모타, 이제 조용하죠. 매장에서 쓰시기에도 한번 소리가 그렇게 나지가 않을 겁니다. 브러쉬, 물, 그러면 물이 나오면서 이렇게 청소를 하는 겁니다. 우리 밀대질 하는 것보다 엄청 수월하죠. 이렇게 우리 좁은 매장들 이렇게 360도로 돌아가고, 보시면은 우리 밀대질 하는 것보다 훨씬 쉬우니까 이렇게 해서 남녀노소 편안하게 이렇게 식당이라든지 의자 밑에 그런 데가 제일 취약하죠.
청소가 잘 되고 물기가 잘 흡수가 되는지를 육안으로 잘 안 보일 텐데 제가 한번 진짜 리얼하게 물기를 한번 잘 안 보이니까 잠시만 피디님, 물기를 한번 리얼하게 한번 뿌려서 진짜 물기가 잘 흡수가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기를 매장에 만약에 커피라든지 얼룩대 뭐 그런 게 있다고 가정을 하고 지금 진짜 매장에 물기가 많다. 한번 리얼하게 물기가 얼만큼 흡입이 잘 되고 하는지를 한번 리얼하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을 뿌려서. 저희 창고가 깨끗해가지고 <laughs> 잘 보이지 않죠? 이렇게 이렇게 물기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 한번 흡입력이 어느 정도가 되고 청소가 되는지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작지만은 아주 강력합니다. 이렇게 물기가 이렇게 보이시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이제 좁은 매장, 식당 이렇게 이제 청소를 하시는 겁니다. 복도 이렇게 하실 때 지금은 밀대로 하기에는 너무 힘드니까 이렇게 깨끗하게 뭐 만약에 식당에서 일단 밑에 탁자 밑에는 이렇게 넣어서 또 이렇게 테이블로 또 나올 수도 있고 이런 부분이 있다. 사용 시간은 이렇게 해서 이동을 할 때는 얘를 딱 올려서 전원을 꺼서 청소가 끝났다. 아주 쇼핑 카트 미들시 이렇게 해서 이제 보관을 하는 데 가서 보관을 하시면 되겠죠. 이제 물은 아까 얘기했듯이 정수는 4리터 들어가고 폐수는 5리터 정도 물을 받아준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예전처럼 막 이렇게 밀대를 밀고 닦고 하는 거는 이제 밀대를 잘 빨아야만 위생적으로 매장을 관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요거는 세제를 조금 타서 하면은 바닥에 오물 같은 거, 찌든 때 같은 거는 기본적인 청소할 때는 아주 유용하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충전 시간은 배터리가 리튬 배터리이기 때문에 충전 시간은 약 두세 시간 충전을 하시면 1시간에서 1시간 반 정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우리 매장 한 100평, 50평 정도 되는 뭐 커피숍이라든지 식당이라든지 뭐 여러 곳에서 그렇게 활용도 있게 청소를 조금 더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충전은 이제만 청소를 했으면 충전은 아주 쉽습니다. 이렇게 충전하는 데 가서 충전기도 이렇게 컴팩트하게 조그만하게 잘 나오니까 220을 꽂으셔서 잭 있는 걸 기계에다 꽂으시면 약 2시간 내지 3시간 정도면 충전이 완료가 된다. 예, 요즘 리튬 배터리가 잘 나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장기적으로 보실 때는 어찌 보면은 밀대질 청소를 힘들게 하는 것보다 이런 소형 장비를 한 대 구매를 해 놓으시면 언제든지 바로바로 꺼내 오셔가지고 청소하는 조금 더 수월하게, 조금 더 쉽게, 깔끔하게 매장 관리 아니면 식당 청소하는데 어렵지 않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요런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저희 댓글을 달아주시면은 저희가 또 궁금한 사항을 답변을 해드리고, 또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언제든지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응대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작지만 청소가 아주 강력한 컴팩트한 보행식 소형 장비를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네, 청소장비 영선크린테크를 만나면 아주 청소가 쉬워집니다. 감사합니다.